야, 우리 이번 여행이 엄청난 여행이야. 성열이랑 십 주년을 마감하는 해고 내년에 너랑 나랑 이십 주년이야. 와, 도착하자마자 찾다니 진짜 신기하다.
신난 한국인과 화난 주먹 쥔 사람 같아요.
<laughs> 여기 진짜 종류 많아가지고 하나씩 다 먹어봐야지. 저 오늘 나오는데 렌즈가 눈이 너무 아파서 렌즈도 못 낀 생눈이고요. 그리고 지금 반지를 다 까먹어가지고 반지가 없다? 슬퍼. 새 신발을 신은 여행 메이트입니다.
맞아요.
이 사람은 신발을 신고 하니까 신발이 분해가 되더라고요, 여행지에서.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서 <laughs> 새 신발 신고 왔는데 새 신발이 분해되면 웃기겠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니야.
헐? 진짜인데? 못 갈 뻔했어.
돌아갈 뻔했잖아.
못 갈 뻔했어. 오늘의 렌즈, 제가 좋아하는 유리알 시리즈 새로운 색이 나왔는데 색깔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뭔가 똘망똘망해졌다. 뭔가 묘하게 똘망똘망해졌지? 색깔이 많이 나는 편은 아니네요. 약간 똘망똘망해짐. 구독자분이 주셨어요.
무슨 맛인지 알아?
피자 맛.
응.
아? 진짜?
어. 응? 불고기 피자.
헐.
먹을래?
아니? 야, 이거 피자 맛이래.
어?
불고기 피자 맛이야.
진짜야?
응.
진짜야?
신기한 냄새가 나. 음, 진짜 신기하다.
와.
약간, 약간 고기스러운 맛이 나.
와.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냄새 못 받으신 것 같은데.
사기당한 것 같은데? 이게 어디가 피자 맛이야?
그냥 젤리 맛이야.
좋아요.
그냥 젤리 맛이야.
아, 연기하는 거 봐, 진짜. 쟨 내 편이 아니야. F들.
뭔 상관이야.
잘 먹었습니다.
나 이번 여행의 목표가 있어.
매일 다른 렌즈를, 아, 렌즈 성렬이가 한다 그랬지?
스틸하지 마. 내 영상이야.
야, 우리 이번 여행이 엄청난 여행이야.
네.
성렬이랑 십 주년을 마감하는 해고,
어,
그리고 내년에 너랑 나랑 이십 주년이야. <laughs> 우리 이십 주년이야.
이십 년이 됐어.
어.
아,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짱 몰리네. 성렬이 분발해야겠어. 어?
갈 길이 멀다.
음, 성렬이 갈 길 멀지?
갈 길이 멀어.
장이 가버렸어요. 뽑기를 잘못해서. <laughs> 장은 옆줄로 갈라졌는데 한참 전에 들어갔고, 저희는 지금 한참 기다리고 있어요. 옆에 분이 초보이신 것 같대. 이것도 복불복이다. 제일 빨리 나오는 사람 수박 사달라 그랬는데 내가 제일 빨리 나오다니. 그러면 저는 수박으로, 수박 줄은 길 줄 알았는데 진짜로 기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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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 왜 혼자야?
내가 일 등이니까. 성렬 실종이야?
얘는 어디 갔어?
아니, 오셨네요. 난 짤당한 줄 알았잖아.
어이, 너무 무거워.
우리랑 같이 와야지 통과당하는 줄 알았잖아. 수박 주문 성공! 그거 맛있지?
오, 신기한 맛이야.
어, 최근 수박에 나온 빅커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뭔가 되게 밍숭맹숭한데 단데 안 단 맛이지?
어, 밍숭맹숭한데 단데 안 단 맛 딱 그거다.
어.
아, 잠시만요.
이번 여행에서는 이 목걸이가 저와 함께 동반할 거고요. 저 지금 손에 아무것도 없어서 너무 허전하고 슬퍼요. 그래가지고 도착하면은 하루에 반지를 하나씩 살 거야. 뭐가 됐든 끼고 다닐 거야. 아, 원래 지금 가방에 화장품 챙겨와가지고 비행기에서 화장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졸려서 안 될 것 같아요. 기차에서 할래. 비행기는 자야 돼. 이렇게 자야 돼. 이륙하기도 전부터 자야 되는데. 그래도 마지막 영상 컨펌 볼 게 하나 있어가지고 보고 이제 잡니다. 신기해. 뭐야? 오자마자 찾았어? 미친 거 아니야? 일단 하나 먹고 시작하시죠. 아, 도착하자마자 찾다니 진짜 신기하다. 표를 끊고 있어요. 이번엔 왕복으로 끊어서 오만 원.
너 패밀리마트 가거나 세븐 갔다.
이거는 무서움.
列車に到着しますと、ロープが上昇します。黄色い点字ブロックまで。
비행기에서 사십 장 찍어서 한 장 건진 거 보여드려요?
뭐야? 내가 찍어줬어?
누가 찍어준 거 같지?
내가 찍어준 것 같은데?
이 머리가 다 나오는데 이 각도를 찾기 어렵더라고. 제가 이십 주년 기념으로 양보했습니다.
お客様にお知らせいたします。
자, 배식할게요.
この先、列車違いの
대신.
내 거. 내 거. 잠깐.
와!
성렬이. 성렬이.
京、品川、渋谷に停車いたします。
성렬이. 자, 내 거.
座席はすべて指定となったはろく号車と じゅうに号車です。
내 거. 장. 장도 이거야.
어, 나 이거 먹어보고
도시락은 그게,
トイレは
싶어.
어,
궁금해.
いち号車、ろく号車、なな号車と
도시락은 그게 일자인 것 같아서. 내 거.
잘 먹겠습니다.
じゅうに号車にあります。
장 거.
내 것도 자랑해줘.
車内はデッキを含めまして全車両禁煙です。
내 거. 뭐? 아, 장이상. 삼계탕? 삼계탕 캔?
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
삼계탕 스프레.
아, 그래?
携
먹어보자.
궁금해서 사봤.
帯電話をご使用の際は、
이건 내 맛일 거. 오늘은 세븐일레븐 계란으로 시작합니다. 아, 선생님 이거 왜 안 뜯어주죠?
欢迎您
네?
이것 봐.
光临日本。
뜯어봐. 아, 씨.
衷心感 谢您乘坐本次
무슨 짓이야?
내게 뭔가 이상하게 돼 있어.
至成
그래,
붙어있어.
田特快列车，
맞아, 맞아. 밖에 이상하네.
어, 뭐야?
开往
야, 뜯어봐.
자, 이거 먹어.
新宿。
아, 아니다. 찾았어, 찾았어. 휴, 여기 있었습니다.
아,
아, 진짜 빡대가 있어, 빡대가 있어.
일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 열차는 나리타 엑스프레스 신주쿠행
음.
집에서 만들면 이 맛이 안 나.
열차입니다.
내 생각엔 여기도 미원을 넣은 것 같아.
お 客様にお知らせいたします。
젤리소다 하나 줄까?
응, 야?
列车到站时的拥
줄는
맛있게 드세요.
네.
请提前。
또 봐도 놀라워.
어? 응? 찐 그 맛인데?
근데 냄새는 찐 삼계탕인데?
음.
<laughs> 진짜 찐 삼계탕인데?
아니, 심지어 이 국물에서 잣향이 나. 먹어봐. 잣맛이 진짜 많이 나.
진짜 신기한 맛인데, <laughs> 그치?
응, 먹어요.
절대 싫대. 어, 근데 생각보다.
응, 괜찮은데?
응.
아, 아이고 힘들어. 드셔보세요. <laughs> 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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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글. 근데 맛있지? 맛있다고 할 수 없어?
신기한 맛이야.
음, 여전히 맛있다. 나는 포도 좋아해.
악마의 사사야키 캐러멜.
어? 어?
사사야키가 뭐지? 사사야키가 속삭임인가? 악마의 속삭임 캐러멜.
헐.
얼마나 달다는 뜻일까?
내긴 장어인데.
내겐 파예요.
아, 맞다.
<laughs> 너 그래서 시원해기 타코야키 엄청 좋아하잖아.
아, 맞아. 아, 씨, 아는 거였는데 틀렸어. 제일 짜증나.
그러니까.
성렬이만의 영웅이었는데 약간 점점 많은 사람들이 맛있어 하길래
어, 맞아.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그냥 거침없이 이거 골랐어. 저는 이거.
아, 맛있겠다. 미다라시다.
아, 이게 안 구워진 거야. 난 안 구워진 건 좀 별로거든. 너무 흐물거려. 그치만 당고가 이거밖에 없어서 샀지.
아, 당고도 급이 있나요?
어. 사실 세븐일레븐에 이 흐물거리는 거 통에 담긴 거 먹었을 때 별로였거든.
놀랍네.
그래서 나는 그냥 구워진 게 좋아.
야, 근데 이거 양 너무 많다.
먹어. 아니, 그럼 뒤에 넘겨.
나 한 두 입 먹으면 끝일 것 같은데. 이런 맛이구나. 근데 레몬맛 많이 안 나는데?
아, 그래?
응.
음.
밥이 보리밥인 게 너무 좋아.
그치. 나 좀 미친 포인트라고 생각해.
어, 밥이 보리밥인 게 너무 좋다.
어, 청소하시나 봐요.
혼자만의 여행을 방해하지 마.
성율이 기차 메뉴를 내가 어느 정도 이제 간파를 했잖아. 예, 종류별로 저번이랑 좀 다르게 넣어줬어. 어?
사용자 근처에서 감지되지 않는다는 거야.
어?
어딘지도 모르는 데서 마지막으로 확인됐대.
헐.
그래서 급박하게 찾아봄. <laughs> 하지만 있었어.
뭐지?
몰라.
밤새서 그런지 얼굴 꼬라지가 말이 아닌데 최대한 빨리 화장을 하고 다시 잘래요. 아, 렌즈가 자연광에서는 좀 색이 푸르딩딩하네.
忘れの場合は、列車終着駅でお荷物引き渡しとなります。
Tokyo Line, the Keiyo Line, and the Marunouchi Subway Line, please transfer at this station.
와이라인 짝짝이잖아.
예.
のあじゅうさんじに荷物はいはい預ける。はいはいはい。
멋있는, 멋있는 장의 모먼트.
今来ますか？어.
시부야 스프링벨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신난 한국인과 화난 주먹 쥔 사람 같아요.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억울하게.
요거만 이 층이고 거긴 삼 층이요. 바이바이. 저희가 성렬이 신발 사준 히스테릭 글래머 매장. 옛날엔 우리 루트에 있었는데 약간 점점 취향이 아닌 듯해서 빠지게 되긴 했죠. 도착입니까? 도착입니까? 하라주쿠 거리에 왔어요.
핑크핑크하네.
여기가 그거잖아. 내 친구가 왜 흑인 남자가 호객을 하는데 네루?
어. 어.
네루? 네루? 그래가지고 네루가 뭐지? 그 검색해봤는데 네루가 잠, 잠잔다야.
어.
왜 뭐지? 왜 네루라고 했을까? 라고 한 몇 달, 몇 해 동안 의문에 휩싸여 있었는데 유하나가 네이루 아니었을까?
어. 어. 어.
네이루? <laughs> 라고 했어. 내일.
내일, 내일. 그럴 수 있어. 근데 나 생각도 못하긴 했는데 그럴 수 있어.
어.
어, 우리 옛날에 하라주쿠에서 갔던 데 맛있었는데.
어?
그 어디였지?
어디였지?
너 신발 그 집 어디야?
도쿄버퍼?
어, 그 근처.
아, 거기 바로 맞은편이었는데?
어, 거기 맛있었는데.
가보자. 거기도 가야 돼. 장이 가방에 귀여운 걸 했네.
역시.
어, 천재다. 대박이네.
역시.
음, 이중 가방을 만들었어요.
그렇다.
심지어 떨어질 걱정이 전혀 없는.
그리고 이게 잠글 수 있어서 뭔가 안에 거 떨어질 걱정도 안 해도 돼.
음. 어, 개짱이네.
너무 좋아.
아이디어 왕이네.
아디왕. 그래서 여기 방 뺐을 줄 알았어.
아, 솔직히 아직까지 살아남은 것만으로 칭찬해줘야 된다.
아니야, 내가 볼 때 한참 때 건물 샀을 수도 있지.
아, 그치. 한참 때 진짜 잘 나갔었고, 와, 정말 잡지에 너무 많이 나왔었고, 나도 진짜 오면 항상 왔었던 저의 최애 가게 중에 하나였는데, 뭔가 신작 같은 것도 없고 이렇게 좀 묻혀져가는 분위기였는데 아직 남아있네요.
<laughs> 어, 새로운
장족의 발전이다.
뭐야?
쇼핑백.
종이 쇼핑백에 저걸 끼워서 주는 거야?
응.
개 신기하네.
팔에 달아주는 거.
신기하네.
와, 성렬이 첫 쇼핑했다.
아, 옷 사야 되는데 옷을 못 사네.
안 샀네, 옷은. 소소하다, 소소해.
소확행.
꽃을 놓치지 않는 사람들. 계절이 좀 달라서 그런지 꽃도 좀 다르더라고요.
그치.
와,
막 이 길도 진짜 오랜만에 와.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막 미고랑 더블유씨 막 그때 왔었는데.
와, 그치. 그건 이제 없어졌을걸?
이건 아직도 있잖아. 이건 있어.
그때 진짜 저기서 에스더 사재기를 엄청 했었는데.
맞아, 에스더.
산리오 샵이다. 헐.
뭐야, 이거 귀여워.
세일러문 없나?
토끼도 있네. 아니, 콜라보.
세일러문 산리오. 응. 오, 귀엽다. 옷도 있네. 옷 대박. 세일러복. 아, 솔직히 시나모롤이 세일러복 진짜 잘 어울리네. 세일러문 없다.
없는 것 같아.
어.
너무 귀여워. 사, 그럼.
외래 세트.
어차피 이거 한번 줄 거 아니야?
그치?
탈모.
탈모.
내 최애한테 어떻게 그렇게 말해. 저 모자야.
여긴 장, 장을 데리고 갈 곳이야.
이게 탈모 걸려서 머리카락 하나 남은 거잖아요?
여기 크레페집.
우리 먹는 집이 이 집이야?
아니?
아니요, 우리가 다 먹어봤지만
어.
아, 여기 별로 우리 스타일은 아니지만 유명한 곳.
여기보단 저기가 최고라는 거.
두 군데 중에는 엔젤보다 마리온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저 뭔지 너무 궁금해. 진짜 너무 궁금해.
뭐라 그랬어? 나가레몬!
<laughs> 타이뉴 쇼콜라, 타이뉴 쇼콜라.
나가레몬!
약간 이거.
밀크는 저번에 갔을 때 살 게 없었어. 와, 오늘의 쇼핑왕! 자랑 한번 해주세요.
부럽냐?
부럽다. 내 손은 핸드폰뿐. 여러분 진짜 웃긴 게 저 저번에 일본 갈 때 공항 도착하자마자 행리가 터졌거든요. 근데 이번엔 일본 떨어지자마자 행리가 터진 거야. 하, 제가 그렇게 주기가 잘 맞는 사람도 아니고 딱히 관리하는 편도 아니라 그냥 방치하는데 이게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조금 어이가 없네요.
저 누나 슈퍼스타야.
그니까. 좀 더 멋있는 말해봐.
はい、いちのにのさんです。はい。
드르르르
안쪽 보니까 따로 있나 보네.
아, 안 켜지네. 드르 아니네.
어, 불이 없어. 불이 없어. 르르르르. 오, 넓고 괜찮은데?
좋은디?
음.
뭐야, 문이
뭐야, 문 왜 이렇게 많아? 거기 불이 있어.
짜잔.
여기.
아.
예. 침대 작은 게 너무 작다.
심지어 프레임도 있어.
음.
작은 거에서 내가 잘게. 여기 외풍 있을 것 같다. 우리 밥 먹으러 가기 전에 그쪽 시부야 가서 쇼핑 좀 해야 돼.
왜?
나 내일 입을 티가 마땅히 없는데 장 누나가 아주 엑스맨이었어.
나 겉옷도 세 장 가져오고 바, 하의는 네 장 갖고 왔거든?
어. 어.
티셔츠가 이거밖에 없어. 다 두고 왔나 봐.
그럼 똑같은 사람이야. 그럼 똑같은 사람이야, 너는. 오 일 동안 똑같은 사람인 거야.
어떡해? 티셔츠 한 장만 사야겠다.
야, 여기 우리 일단 오뎅을 잘 봐야 돼. 알지?
피자망.
아, 진짜? 어, 많은, 많이 있는 거야?
맛있겠다. 어, 그냥 다 고만고만한.
음, 있군. 아, 당고는 없네. 당고 먹고 싶은데.
버터 비스켓 샌드.
음.
어.
여기입니다요. 여기도 오뎅 구경하자.
없어.
없어, 여기는. 시부야 사거리에 드디어 도착. 나는 뭐 사지?
그러게.
혼란하다, 혼란해. 내일은 저기 스벅에서 커피 먹자. 저는 호빵 먹는데요. 어, 송유라 이거 카스테라다. 맛있어 보여.
음, 밥 먹을 거야, 나.
그치, 송이는 밥 먹기 전에 디저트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광고가 없네.
아, 화가 나네. 원래 당고가 이런 데 있거든? 없는 거 봐. 인기가 너무 많아. 어? 슈붕이다. 슈붕 먹을래.
어, 별로였잖아.
커스타드가 들어있어요.
어.
쫄깃하지 않아요.
使えますので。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はい. 뭐지? 페미마 스위트라는 거에만 쓸 수 있는 할인권이래, 삼십 엔.
아, 당첨은 아니고?
어, 그래서 챙겨주신 거야. 다음번에 쓰라고.
아, 아, 당첨인 줄.
아쉽.
여기 진짜 종류 많아. 꼭 하나씩 다 먹어봐야지. 도전!
음, 커스터드 맛있다. 야, 여기까지 카레 냄새나. 맛있어?
아는 맛이야.
좀 쫀득한 게 약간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 찰떡 있어. 음!
연기 폴폴.
저번에 먹은 건 하얀색 너무 떡이라서 별로였고 얘는 좀 빵떡이야.
<laughs> 내일도 이거 입어야 되네. <laughs>
하나 더 갈 거야.
어쩌면 좋아.
오늘은 여기도 사람이 많아.
나 사진 찍어줄게.
근데 물건이 뭐가 없네.
감사합니다. 어?
물건이 뭐가 별로 없어.
그래도 볼래. 원래 별로 없잖아. 나 양말 살 거야. 어? 이거 뭐야? 양말 개 귀엽네.
수면 양말인가?
나 양말.
정말이? 무슨 쇼핑 안 한다면서 쇼핑하시네.
도미 십만 원.
어, 매출은 안 넘지?
음, 그래서 tax free가 안 돼.
저런 tax-free가 안 되겠네.
음. Hi.
양말이 얼마라고요?
삼만 원. 로고빨이야. 원래 로고 한 열 개 더 있는 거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저거 하나짜리 사봤어.
아니, 돌아대.
왜요?
엔화로 결제를 하면 달러를 갖다가 엔화를 봐.
음, 그렇대.
어?
이중, 이중 환전을. 그래서 수수료가 두 번 떼요.
나 아까 엔화로 했는데.
아하, 쇼핑 하나 성공. 돈키, 던던던, 돈키호테. 걱정 마세요.
관서풍 감자조림, 관동풍 노리다시?
어.
약간 이것도 김 그건가 본데? 이거는 까망베르와 후추, 김치와 한국김.
오. 오, 신기하다.
이거 뭐야?
블랙 트러플, 쫄병수네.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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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쫄병 싫어하세요?
<laughs> 나도 모르게 그거 이상한 소리를 내버렸네.
아하하. 어, 쫄병 싫어하시나봐요.
싫어하는 건 아닌데 뭐야? 초코 마미레? 어, 초코가 엄청 많이 들어있고.
어, 다시마 조림이지.
호로 오샤부리.
뭐야?
어, 다시마는 맞아. 오, 뭐냐 뭐냐.
오. 다시마 무슨 맛으로 먹냐?
맛있는 맛이요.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어, 여기 있네.
어, 나 슈크림 하나 먹을까?
어떤 슈크림 먹을래?
오른쪽 무슨 쪽 차이야? 대왕, 대왕, 대대왕이야?
어, 이건 거대한 트윈 슈.
오른쪽은?
이거?
응.
똑같은 건지? 이름 똑같아.
그 오른쪽은?
음, 이건 커스터드 슈크림.
이거 먹을래. 헉! 헐. 왜? 팥도 하나 먹어야지.
호출이라고 오른쪽.
상렬이 찐 모나카 하나 사줘야지. 뭐야, 김과자야?
김에산 떡인갑네. 도전.
어. 달다구리 충전 완료! 상렬이 아침에 먹을 빵. 연말이라 그런지 종류가 진짜 많아.
그러게.
이거는 밤, 그 다음에 아몬드, 캔디 아몬드, 그 다음 뭐야? 이거 떡 뭐야?
떡?
뭐지?
어, 그런가 봐. 이름이 어디 써있는 게 잘 안 보인다.
어찌 어쩌고.
음.
나 이거 밀푀유랑, 나 이거 밀푀유 먹을래. 마이 스위트. 나 이거랑 그러면은 고구마도 살래.
타히티 바닐라. 고구마 어딘데?
저기 끝에 발견했어. 고구마 샀으니까 만족함. 음. 너무 맛있어.
이거 좀 두고두고 먹을 건데. 단 거 많이 산 거 개어이없네.
없어서 같이 없는 거?
네가 행복하다면 난 그걸로 됐어.